안녕하세요. 매번 나행고를 통해서 혼자서 이렇게 떠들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생각하실 때 제가 말하는 것이 말하는 것을 좋아하느냐, 혼자 떠드는 것을 즐기느냐라고 여러분이 여쭤본다면 음, 서클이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어, 이렇게 우리 보호 대상 아동에 대해서 이러한 정책들을 이렇게 바뀌어가면 좋겠다. 그리고 보육원에 있는 아이들을 어, 잘 이해해달라. 그리고 보육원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살아라. 어, 말하는 것이 제가 말로만 그치는 것이 아닌가. 말도 잘하지 않지만 어, 말하는 것으로만 그치는 게 있어서 상당히 제 나름대로 어, 뭔가 현장과 괴리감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어, 여러분 알다시피 이제 한국 고아사랑협회 회장을 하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일을 해야 되는지, 물론 나행고 운영을 통해서 어, 고아의 인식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또 보육원에 대한 생각들을 바꾸어 나가는 활동들은 가장 어, 먼저 해야 되고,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을 하기 위해서 어, 저희 실천하는 사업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또 저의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사업은 어느 한, 어, 병원의, 병원과의 협력입니다. 그 병원에서는, 어, 아이들을, 보육원을 퇴소하는 아이들 중에, 어, 간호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간호조무사가 되면, 어, 실습을 그 병원에서 하게 해주고, 그리고 실습하는 기간 동안, 그리고 실습을 통해서 그 직장에 취업을 시켜주고, 어, 그리고 또 취업을 하고 난 다음 그 편안하게 취업을 할 수 있는 그 주거를, 어, 제공하고, 그 다음에 또 그 아이들이 그 직장 생활을 잘하고 또 스스로 자립을 잘 할 수 있도록 또 주변에서 여러 많은 또 인생의 선배로서 멘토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제공하겠다라는 사업을 저희랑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가장 바람직한, 어, 지원 사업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나와서 어떠한 자신만의 어떤 기술을 익히고, 그 다음에 취직을 할 수 있는 장소, 그 다음에 그 취직을 할 때에 그 정서적인 안정감을 취할 수 있는 주거를 제공하는 것, 그리고 주변에서 부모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 그런 멘토자, 멘토자가 있는 사람들, 어, 그런 환경, 어, 그곳에 그 직장에서 일을 하고, 어, 즉 간호조무사로 일을 하고, 또 그곳에서 주거를 지원받고, 또한 어떤 그 월급도 보장을 받고, 본인만 열심히 한다면 스스로 자립을 하는데, 본인만 조금만 노력한다면 자립하는데 큰 어려움을 정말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지원 사업을 이천이십일 년에 어, 처음으로 하려고 지금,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귀한 그러한, 어, 도움의 손길에, 어, 저도 감동을 했고, 또한 그 병원 관계자분들과 함께 미팅을 하면서 이 아이들이, 어, 정말 관계자들과 미팅을 할 때 정말 소수의 인원만 함께 모여서 미팅을 하면서 이 아이들이 어, 절대로 어, 보육원에서 성장한 것을 다른 사람들이 모르도록 이 비밀리에 이루어지는 그 회의 속에서, 어, 처음부터 이 아이들을 배려하는 마음이 있구나라는 생각으로, 어, 그리고 앞으로 이 사업이 진행이 되면 이 아이들을 어떻게 케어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도와주어야 하는지, 어, 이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어떠한 부분에 어려움이 있을 것인지를, 어, 먼저 물어보고, 먼저, 어, 이 아이들을 어떤 경제적으로 또한 이렇게 도와줄 뿐만 아니라 이 아이들의 어떤 마음까지 만져줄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물어보는 모습이 참으로, 음, 상당히 보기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대구에 있는 팔 층짜리가 되는 병원입니다. 어, 그곳에, 음, 원장님과 함께 또한 부장님과 함께 이 사업을 하기로 하면서, 어, 정말 아이들이 필요한 아이들을 잘 선발해서 정말 이 아이가, 어, 그 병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본인만 열심히 노력한다면 자립하는 데 큰 무리 없도록 이 사업을 잘 진행해야 되겠다는, 음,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으로 보시면 가장 바람직한 그러한, 어, 자립 지원, 어, 사업이거든요. 어, 어떤 한 회사에서, 어, 취업을 시켜주고 주거를 제공하고 또한 주변에서 그 아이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어, 도와주는 역할. 어, 이러한 사업들이 정말 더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일 년에 이천오백 명의 아이들이 나온다고 하는데 이러한 민간에서 이 아이들을 케어해주고 또한 우리나라에서는 또 나라에서 또, 어, 다른 지원을 해준다면 함께 어울려서 이 아이들이 자립을 한다면, 어, 정말, 어, 멋진 그러한, 음, 자립 세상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어떤 회사에 어떤, 어, 어떤 인사권을 가지고 계신다거나 또 회사에서 복지를 담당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정말 이 아이들이 취직을 잘해서, 어, 취직을, 취업을 시켜주고, 어, 어, 고용을 해서 이 아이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그리고, 어, 어떤 주거를 잘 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곳을 어떤 주거를 마련해주는 그러한, 어, 회사에 보시면 어떤 특정한 어떤 복지를 위한, 어, 복지를 위한 그러한, 어, 지원금들이 있으시죠. 음, 그러한 것들을 정말, 어, 회사의 직원들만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그 한 명의, 어, 그 보호종료 청소년들을, 어, 가슴으로, 어, 받아들이고 이 아이들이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러한 사업들을 정말 많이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곳에서 제가 열심히 이렇게 말을 했다면, 음, 이제 좀 더 앞으로 이 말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 아이들이, 어, 자립을 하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기관과 협력해서 이 협력을 통해서 이 아이들이 정말 올바르게 자립을 할 수 있도록, 편안하게 자립할 수 있도록, 기쁘게 자립할 수 있도록, 행복하게 자립을 할 수 있도록 이러한 귀한 사업들을 많이, 어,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이러한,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어, 회사가 있다면 저에게, 어, 연락을 주시고, 어, 정말 아이들이, 어, 만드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 누군가를 도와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 또 다재다능한 친구들이 이 땅에 많이 있으니까 그 아이들이, 어, 정말 취업을 잘할 수 있도록, 음, 그리고 가능하다면 바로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취업하기 전에 일 년 전부터라도 그 현장 경험을 통해서, 현장 실습을 통해서, 음, 이 아이들의 성향을 파악을 하고, 또 이 아이들도 그 회사의 어떤 조직의 문화를 익힘으로써, 어, 정말 그 자립의 이행기가 좀 단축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많이 노력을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많은 자선단체에서, 어, 기부금을 받아서 이 아이들의 교육비라든지, 그리고 이 아이들의 생활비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재능을 관리, 재능을 발달시키는 그러한 학원비를 준다든지, 음, 그런 활동들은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그것보다도 정말 취업을 시켜주고 주거를 제공할 수 있는 이러한 사업들을, 어, 음, 더 효과적이다 생각하니까 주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은 많은 도움을 주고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